의지와 무관하게 손이 떨립니다. 밥을 먹으려는데 손이 떨려 숟가락조차 제대로 쥘 수 없고 심지어 가만히 앉아 있거나 누워 있어도 손발이 떨린다면 이대로 괜찮을까요? 걷기도 어렵고 걸음걸이가 어색해지며 말까지 어눌해진다면 당신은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자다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몸을 통제할 수 없어 누군가를 때리려 하거나 머리를 박는다면 이 모든 것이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할 수 있을까요? 몸과 정신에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증상들을 일으키는 이 병은 바로 파킨슨병입니다. 퇴행성 뇌질환 중 하나인 파킨슨병은 자신도 알지 못하는 새 서서히 시작되어 어느 순간 우리의 평범한 일상을 송두리째 무너뜨립니다. 시간이 갈수록 악화되며 심할 경우 생존의 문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치매와 더불어 노년기에 가장 두려운 질환으로 꼽히는 파킨슨병. 한번 발생하면 지속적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그 두려움은 더욱 클 수밖에 없습니다. 파킨슨병이 시작된 지 육 년 된 한 환자분은 요즘 들어 떨림 증상이 너무 심해졌다고 호소합니다. 떨림이 강화되고 갑자기 찾아오는 통증은 견딜 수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탈골이 될 정도로 아프지만 의지와 무관하게 계속 떨리는 손. 이렇게 한다고 떨림이 멈출까요? 발도 수시로 떨리고 약효가 떨어지는 오프 상태가 되면 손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 물건조차 제대로 잡을 수 없다고 합니다. 경직은 심하지 않지만 심리적인 불안감은 매우 크다고 토로합니다. 가슴이 벌렁벌렁거리는 증상들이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걸을 때도 왼손은 계속 떨립니다. 스스로 몸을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은 상상하기 힘든 고통입니다. 처음에는 심리적인 불안감은 크지 않았습니다. 신체적인 변화가 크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병이 악화되는 것을 느끼고 이것이 미래의 생존과 직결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면서 점차 심리적인 압박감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파킨슨병은 치매 다음으로 흔한 퇴행성 뇌 질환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파킨슨병은 왜 생기는 것일까요? 우리 뇌 속에는 수많은 종류의 신경 전달 물질이 있습니다. 신경 전달 물질은 신경세포 사이에서 끊임없이 신호를 전달하여 우리 몸이 정상적으로 기능하도록 돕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도파민입니다. 도파민은 운동 회로를 조절하고 인지, 감정 등 정신 기능에도 관여하는 매우 중요한 물질입니다. 도파민은 뇌의 흑질이라는 부위에서 만들어지는데 파킨슨병은 이 부위의 신경세포가 소실되어 도파민 분비가 줄어들면서 발생합니다.
도파민이 줄어들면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가장 특징적인 것은 뇌의 운동 회로에 오작동이 생기는 것입니다. 동작이 느려지고 의지와 상관없이 몸이 떨리며 근육이 경직되고 몸이 구부정해집니다. 파킨슨병은 천팔백십칠 년 영국인 의사 제임스 파킨슨에 의해 처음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아직 파킨슨병의 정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유전적인 소인과 독성 물질, 대기오염 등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특정 뇌세포의 노화로 발생하는 파킨슨병은 고령화와 더불어 우리나라 파킨슨병 환자 수가 꾸준히 증가하여 최근 칠 년간 무려 삼십육 퍼센트나 폭증했습니다. 파킨슨병은 발생 연령이 다양하지만 많은 환자가 육십 세 전후에 발병합니다. 육십 세는 우리 인생에서 어쩌면 경력의 최절정기일 수 있습니다. 이때 파킨슨병이 발생할 경우 일상생활, 사회생활, 직장생활에 막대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가장 큰 걱정을 하는 이유입니다. 또한 뇌질환이면서 아직까지 완치 치료법이 없다고 알려져 있어 두려움이 가장 큰 것입니다. 평생을 안고 가야 하는 병인 파킨슨병. 육십 대 초반의 서진희 씨도 파킨슨병을 앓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 경직이 심해 걸음걸이가 매우 불편하다고 합니다. 요양보호사의 도움 없이는 먹고 치우고 움직이는 일상생활이 쉽지 않습니다. 서진희 씨는 눈을 비비며 까만 것이 나오고 더 비비면 빨간 것이 나오며 눈 속에 계속 뭔가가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보이지 않는 것, 만져지지 않는 것이 존재한다고 느끼는 것 또한 파킨슨병의 증상 중 하나입니다. 파킨슨병 진단을 받은 지 십이 년, 이제는 약도 잘 듣지 않는다고 합니다. 한 오 년까지는 약으로 버텼습니다. 운동하고 밖에 활동하는 것도 한두 시간 정도는 가능했지만 오 년이 지나니 몸이 갑자기 확 나빠지는 것을 느꼈다고 합니다. 불편해진 자신을 친구들이 모두 떠나 너무나 서글프고 외롭다고 말합니다. 사회 속에서 고립될 수밖에 없는 생활, 하루하루가 아득하기만 합니다. 파킨슨병은 발병 이후부터 수명이 다할 때까지 서서히 병이 진행됩니다. 중증 치매처럼 극명하게 수명을 단축시키지는 않지만 병이 진행되면 평범한 일상을 유지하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일상을 괴롭히는 증상들은 아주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칠십 대 초반의 한 환자분은 진료를 받으시면서 불편했던 점을 이야기합니다. 옷을 벗으면 뭔가 자기를 쳐다보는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아무도 없는데 짐승 같은 것이 자신을 쳐다보는 느낌이 드냐는 질문에 환자분은 그렇다고 대답합니다.
요즘에는 사람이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환시가 많다고 합니다. 집에 회전 의자가 있는데 옆 의자에 뭔가가 앉아 있다고 생각하고 계속 쳐다본다고 합니다. 환시와 같은 증상들로 파킨슨병 환자들은 순간순간이 불안합니다. 파킨슨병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은 떨림, 경직, 느린 움직임입니다. 이는 도파민이 운동 회로를 조정하는 핵심 물질이기 때문입니다. 걷기가 어려워 종종 걸음을 걷게 되고 글씨를 쓰기도 어려워집니다. 전체 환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 수면 장애가 나타나는데 꿈을 꾸거나 꿈과 현실을 구분하지 못해 자다가 깨어 이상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변비도 심각합니다. 도파민이 장운동을 관장하는 신경세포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많은 환자에게서 변비가 생깁니다. 시도 때도 없이 흐르는 땀 혹은 침 때문에 곤혹스럽기도 하고 냄새를 맡지 못하거나 환각, 환시가 생기기도 합니다. 특히 환시는 전체 환자의 사십 퍼센트 정도에서 생기지만 아직 그 기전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파킨슨병의 증상은 주로 도파민 부족에서 비롯됩니다. 건강한 사람에 비해 도파민 분비량이 충분하지 않은 파킨슨병 환자들. 도파민 부족은 뇌의 여러 부위에 손상을 입힙니다. 파킨슨병이 뇌에서 진행할 때는 약 여섯 가지 단계로 나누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파킨슨병이 처음 시작되는 일 단계 때는 뇌에 있는 후각 신경과 뇌간의 가장 밑부분에 있는 미주신경이 먼저 침범됩니다. 이로 인해 후각 기능이 저하되거나 변비와 같은 소화기 증상이 먼저 나타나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이 단계에 들어가면서 뇌간의 가운데 부위인 교회가 침범되면 렘수면 행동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삼 단계가 되었을 때 뇌의 정가운데 있는 중뇌의 도파민성 신경세포가 사멸하면서 파킨슨병의 아주 특징적인 떨림, 동작의 느린 현상, 경직 현상과 같은 운동 증상이 발생합니다. 사 단계, 오 단계, 육 단계로 진행되면서 뇌의 피질 부위의 세포들이 기능이 떨어지면서 다양한 치매나 인지 기능 장애, 성격 장애, 환시, 망상과 같은 정신병적 증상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파킨슨병은 매우 다양합니다. 임상 증상도 다양하고 병리 소견도 다양하며 병리 단계도 환자마다 매우 다양합니다. 이것은 어떤 표준적인 단계이지 모든 환자에게 똑같이 적용되는 것은 아니며 환자마다 약간의 다른 진행 단계를 보일 수 있습니다. 파킨슨병 환자들은 증상이나 진행 과정이 똑같은 사람이 한 명도 없다고 할 정도로 매우 다양합니다. 또한 파킨슨병에 대해 잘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환자들은 대부분 우연한 기회에 병을 발견합니다. 한 환자분은 마이산 등반 중 작은 누나가 걷는 모습이 이상하다고 병원에 가보라고 권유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환자분은 친구가 자신의 걸음걸이를 보고 무릎이 아파서 걷는 것이라고 했더니 친구가 무릎 아픈 것 같지 않다고 파킨슨병을 의심해 볼 것을 권유했다고 합니다. 파킨슨병을 의심할 수 있는 증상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증상은 몸의 움직임이 느려지는 서동증입니다. 평상시와 다르게 의자에서 일어나거나 침대에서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이상하게 느리거나 무겁게 느껴지는 경우 파킨슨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만히 앉은 자세에서 손이나 발이 떨리는 경우입니다. 드물게는 턱이 떨리는 떨림 증상이 발생할 때 파킨슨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 몸의 근육이 뻣뻣해지면서 경직되는 느낌을 받을 때 파킨슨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걸을 때 한쪽 발을 끌면서 걷거나 한쪽 팔을 덜 흔들면서 걷는 보행장애가 의심되는 경우 또는 보폭이 좁아지면서 걸음걸이가 이상해지거나 구부정해질 때 파킨슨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목소리가 작아지거나 얼굴 표정이 이전에 비해 어두워지거나 표정이 없어지거나 아니면 글씨가 작아지는 느낌이 있을 때 파킨슨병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육십 대의 최윤정 씨가 병원을 찾았습니다. 글을 쓸 수 있겠어요? 못 쓴다고 말합니다. 벌써 팔 년째 지속되는 손떨림은 생활의 불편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게 막 이렇게 떨고 다니는 것이 보기 싫고 밥을 먹을 때도 수저를 들면 너무 보기가 싫어서 그냥 없어서 먹어도 수저를 잡고 먹으면 다 흘려버려 불편하다고 말합니다. 마음 편하게 먹고 크고 빠르게 써보세요. 그렇다면 최윤정 씨의 떨림 증상도 파킨슨병 때문일까요? 뇌를 보면 이것은 피이티 검사인데 도파민 신경세포가 정상인지 부족한지를 보는 검사입니다. 왼쪽, 오른쪽 도파민 세포가 모두 정상 소견을 보여 파킨슨병이 아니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과 대인 관계할 때 불편함은 있지만 건강에는 지장이 없으니 그런 측면에서 안심하라고 합니다. 검사 결과 파킨슨병이 아니라 본태성 떨림이라고 합니다. 흔히 수전증으로 불리는 본태성 떨림은 파킨슨병보다 열 배 정도 더 흔합니다. 임상면에서 보면 수전증의 경우 특정 동작이나 자세를 취했을 때 손이 떨립니다. 손을 쓰더라도 다리에는 떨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파킨슨병 환자는 아무런 동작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때 떨립니다. 손뿐만 아니라 다리도 떨릴 수 있습니다. 영상 검사를 하면 차이는 더욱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본태성 떨림 환자에겐 건강한 사람과 똑같이 도파민 신경세포가 정상적으로 살아있지만 파킨슨병 환자의 뇌에는 소실되어 있습니다. 본태성 떨림은 뇌세포 소실이 없으면서 우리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운동 능력을 담당하는 손의 기능과 연관된 운동인 조절 능력이 감소해서 생기는 떨림 질환입니다.
따라서 떨림 증상 외에 다른 증상은 매우 드물고 떨림을 조절하는 증상 치료약을 사용하면서 증상을 조절하면 비교적 잘 지낼 수 있는 뇌 질환입니다. 본태성 떨림 이외에 파킨슨병과 혼동하기 쉬운 또 다른 질환은 파킨슨 증후군입니다. 구 년 전 파킨슨 증후군 진단을 받은 한 환자분은 목소리가 크게 나오지 않고 눈동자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삼, 사 년 전부터 상태가 악화되어 환자와 가족 모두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경직 때문에 목이 너무 뻣뻣하다고 합니다. 지금에 와서는 대화도 원활하게 되지 않아 식구들은 알아듣지만 다른 사람은 알아들을 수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정신 기능도 떨어져 네 살짜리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파킨슨병과 파킨슨 증후군은 어떻게 다를까요? 파킨슨병은 알파시뉴클린이라는 단백질이 비정상적으로 쌓여 도파민을 만드는 신경세포가 줄어들고 이로 인해 도파민이 결핍되어 주로 몸이 구부정해지고 떨림, 느린 행동, 경직 등의 운동 증상과 보행장애가 특징입니다. 하지만 파킨슨 증후군은 도파민을 만드는 세포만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더 광범위하게 신경세포가 파괴됩니다. 이로 인해 우리 몸의 균형을 담당하는 뇌간, 혈압, 대소변 등을 관장하는 자율신경계에도 이상이 생깁니다. 때문에 운동장애 등 전형적인 파킨슨병 증상과 함께 병의 초기부터 어지럼증이 심하고 심한 소변장애 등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파킨슨병은 서서히 진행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파킨슨 증후군 환자분들은 진행 속도가 눈에 띄게 빠르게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년만 해도 걸었는데 지금은 걷지 못하겠다는 환자가 많을 정도로 진행 속도가 굉장히 빠른 질환입니다. 초기부터 자율신경 기능 장애가 심각하게 나타나 기립성 저혈압이 심하거나 소변 장애가 심각한 경우, 아니면 파킨슨병에서는 보이지 않는 안구 운동마비 증상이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약물 반응 자체가 파킨슨병은 약물 치료 효과가 매우 뛰어난 데 반해 파킨슨 증후군은 약물 반응 효과가 초기에 약간 있거나 치료 반응이 전혀 없는 환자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임상적으로 큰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율신경은 혈압, 호흡, 소화, 대소변, 체온, 동공 등의 기능을 조절하여 신체의 항상성을 유지시킵니다. 파킨슨병 환자들은 자율신경계 이상이 병의 후반기에 주로 나타나지만 파킨슨 증후군 환자들은 비교적 초기에 생겨 병이 빨리 악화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치매와 파킨슨병을 혼동하곤 하는데 파킨슨병과 치매는 다른 병이지만 서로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파킨슨병은 파킨슨병을 유발하는 뇌 부위뿐 아니라 치매가 발생하는 뇌 부위를 침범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파킨슨병 환자에게도 치매가 올 수 있습니다. 파킨슨병 환자의 많은 경우에서 치매가 비운동 증상으로 발생하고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십오 년 경과했을 때 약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 치매가 발생하고 이십 년 경과할 경우 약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 치매가 발생합니다. 여러 질병과 혼동되기도 하고 또 증상이 다양해 대처하기가 쉽지 않은 파킨슨병. 과연 파킨슨병은 어떻게 치료해야 할까요? 근력이 떨어져 열심히 글씨 연습을 하는 이영우 씨. 사 년 전 파킨슨병 진단을 받고 매일 열심히 약을 챙겨 먹으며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코에 냄새가 잘 안 났습니다. 감기에 걸린 것처럼 냄새를 맡지 못하더니 시간이 지나니 발동작이 느려졌다고 합니다. 발이 걸음걸이가 자꾸 느려지고 왼쪽 발이 자꾸 땅에 질질 끌렸습니다. 걸음 연습도 새로 시작했습니다. 발이 쉽게 움직이지 않지만 노력하면 무릎이 잘 올라갑니다. 걸음걸이 선을 그어놓고 걸으면 시각적 자극이 생겨 운동 기능이 조금 좋아집니다. 매일 먹는 약과 걸음 연습으로 이영우 씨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처음 진단을 받았을 때 헛웃음이 나왔고 가족들이 고생할 것을 생각하니 힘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운동을 많이 해서 더 악화되지 않도록 한 십 년 정도는 악화되지 않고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밖에 없다고 합니다. 파킨슨병은 완치가 어렵지만 약물로 증상을 완화시킬 수는 있습니다. 파킨슨병에 주로 사용되는 약물은 레보도파 성분의 약물입니다. 한 십 년 정도 꾸준히 약을 먹고 있으며 아직까지는 사회생활을 하는데 지장은 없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떨림이 심하지 않아 약을 먹으면 거의 괜찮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약효가 떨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병원을 다니고 약을 드시면서 안정을 찾고 많이 나아졌지만 만약 모르고 계속 방치했다면 더 진행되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현재 사용 중인 약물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은 도파민의 전 단계 물질인 레보도파입니다. 레보도파는 위장관에서 흡수되어 뇌로 이동합니다. 파킨슨병 약은 대부분 부족한 도파민을 보충시켜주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 레보도파는 복용 후 위장에서 뇌로 이동한 뒤 도파민 전 단계 물질에서 도파민으로 변환됩니다. 이 약은 떨림, 경직 등 파킨슨병의 운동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약물은 도파민이 뇌에서 분해되는 것을 억제하는 약물입니다. 세 번째 약물은 도파민 자극을 전달받는 물질과 결합하여 도파민처럼 작용하는 약물입니다. 뇌세포를 활성화하고 뇌운동 회로의 기능을 개선시킵니다. 파킨슨병은 치료 효과가 환자마다 매우 다양합니다. 어떤 환자는 약을 사용하면 정상인처럼 증상이 거의 없어지는 뛰어난 치료 효과를 보이는 반면 어떤 환자는 약을 복용해도 아직도 증상이 많이 남아 불편하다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전반적으로 보면 가지고 계신 증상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호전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파킨슨병 환자는 증상도 다양하고 약물 치료 반응도 다양하며 예후도 다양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을 치료할 때는 그 환자분들의 증상에 맞게 적절하게 약물을 조정하게 됩니다. 환자분들의 증상이 다양하기 때문에 약물 치료도 각 환자마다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야말로 맞춤 치료가 꼭 필요한 치료입니다. 그러나 파킨슨병의 약물 치료에는 한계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약물의 효과가 떨어지고 몸이 마음대로 움직이는 현상인 이상 운동이 생기기도 합니다. 환자분들은 약효가 장시간 지속되지 않기 때문에 다음 약을 먹을 때쯤 되면 약효가 없어지면서 원래 가지고 계셨던 파킨슨병 증상들이 나타나 괴로워하는 것이 가장 큰 고민이라고 말합니다. 또 약효가 좋더라도 몸이 흔들리기 때문에 치료 효과에 비해서 흔들림으로 인해 더 힘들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약효 소진이나 이상 운동증이 현재 해결해야 할 약물 치료의 한계입니다. 운동으로 파킨슨병을 이겨나가고 있는 황석찬 씨. 실제 운동은 파킨슨병 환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유산소 운동은 뇌를 활성화시켜 신경을 보호하는 물질들의 생성을 돕고 신경세포 간의 활성화를 시키는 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자세 불안정과 보행장애가 있으시기 때문에 근력 운동은 파킨슨 증상에도 도움이 되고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되면서 다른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운동을 적극 권장하고 있습니다. 평균 육십 세에 발병하여 생을 다하는 순간까지 안고 가야 하는 파킨슨병. 완치는 어렵지만 꾸준히 관리하면서 살아갈 수는 있습니다. 파킨슨병, 절망하기 아직 이릅니다. 파킨슨병은 뇌 질환 중에서 가장 약물 치료 효과, 즉 증상 치료 효과가 뛰어난 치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 약물 치료와 더불어서 운동요법, 식단 관리, 일상생활 관리를 잘하게 되면 어느 정도 원활하게 일상생활과 직장생활을 잘할 수 있기 때문에 두려움을 먼저 갖기보다는 치료가 잘 될 수 있는 질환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나 질환 발생의 위험도를 증가시키거나 근본 원인이 되는 그런 유전자 변형을 근본적으로 고칠 수 있는 유전자 치료법이 지금 활발하게 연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치료법 개발이 된다면 현재 증상 치료제의 개념을 뛰어넘어서 질환의 진행을 느리게 하거나 또는 억제하거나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치료법이 개발될 수 있지 않을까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니어 건강 나침반 육공구공이었습니다.